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기아의 K5고요. K5 중에서도 더뉴 K5 2세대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연식별로는 2018년부터 19년에 나왔던 차량이 더뉴 K5 2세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등급이 너무 다양한데요. 그 중에서도 가솔린 1.6 터보와 가솔린 2.0 모델 요 두 가지 등급만 소개시켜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판매됐던 차량이기도 합니다. 1.6 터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총 3대밖에 지금 시장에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신차에서도 많이 판매가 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1.6 터보입니다. 가격 순으로 나열해 보겠습니다. 2018년 7월에 출시가 됐고 11만 6천 킬로입니다. 1390만원. 18년 7월 6만 6천 탔습니다. 1680 금액이 껑충 올라왔습니다. 4만 5천 탔습니다. 같은 18년식이고 1790만원. 과연 11만 6천 킬로짜리 이런 흰색 바디는 어떤 내용이 있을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면, 측면 모습, 뒤쪽 측면, 정면, 후면입니다. 네, 휠과 타이어의 모습이 되겠고요. 이건 엔진룸이고요. 이거는 앞좌석 전체의 모습, 계기판 11만 6천 킬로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미션봉 근처의 모습이고요. 통풍 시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손따 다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앞좌석은 베이지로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고요. 앞좌석, 뒷좌석도 참 예쁩니다. 핸들 모습, 센터 fascia 이렇게 표현이 되고, 정품 내비게이션, 그다음에 후방 카메라입니다. 크루즈 컨트롤 보고 계시고요. 이렇게 HUD가 싸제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거고요. 그다음에 하이패스, 룸밀러, 트렁크 열어놓은 모습. 자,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보면 보조석 앞 펜다만 하나의 단순 교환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 현재 1390만원 있습니다. 자, 요것도 1680, 1790 이렇게 두 대 블랙바디고요. 가솔린 2.0을 한번 볼게요. 43대가 있는데 그중에 럭셔리 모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가격 순으로 나열해 보고요. 자, 럭셔리 등급 가솔린 2.0 모델입니다. 11만 8천 킬로 1340만원, 18년식이고요. 4만 3천 탔습니다. 1399. 네, 이것도 50만원 차이도 안 납니다. 50만원 가까이 차이 나는데, 이것도 한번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왜 싼지.
뒷좌석, 네, 뒷좌석, 앞좌석 전체 무슨 내비게이션은 없네요. 네, 하이패스는 있고요. 성능 기록부가 궁금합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입니다. 법인에서 렌트로 썼고요. 어디 하나 교체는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이었는데요. 네, 그럼 이 차량이 오히려 더 금액적으로는 비싸야 되는데 좀 저렴하게 돼 있어서 내용 한번 볼게요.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뭐 실내는 다 비슷하니까요. 내용은. 자, 이거는 휀다 하나밖에 없네요. 네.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은 있음입니다. 뭐 이것도 법인 렌트 차량입니다. 연식은 똑같습니다. 이건 11만 8천, 요건 4만 3천. 눈에 들어옵니다. 이 차가 7만 3천 탔습니다. 19년식이고 4,469만원. 3만 3천 탄 차 19년식 1,470. 19년식 둘 다고요. 5만 7천, 3만 1,000km, 1,499, 1,630만원. 이렇게 두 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럭셔리 등급에서 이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총 16대가 나와 있고요. 한눈에 한번 보겠습니다. 19년식, 18년식, 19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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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8년, 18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2,000, 61,000, 88,000, 139,000. 네, 키로수가 껑충 올라갔네요. 12만 7천, 98,000, 10만 5천, 49,000. 키로수 편차가 좀 있네요. 1350만원에서 1580만원까지 이렇게 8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1590부터 1670만원까지 또 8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흰색 바디가 좀 더 많고요. 여기는 회색 바디도 두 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검정과 검정 이렇게 두 대가 있고요. 46,000, 뭐 49,000, 4만 킬로대, 5만 킬로대가 가장 많고요. 7만 킬로, 5만, 6만, 5만. 네, 거의 그 키로수 범주 안에 다 있습니다. 이런 차들이 1590부터 해서 1670만원까지 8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엔 노블레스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도 14대 많이 있고요. 자, 노블레스 등급 2.0 가솔린 모델이고요. 13만 5천 킬로 탄 차 1260만원이 되겠습니다. 통틀어서 가장 저렴한 것 같습니다. 1260만원이 13만 5천 킬로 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뭐 내용은 내용 거의 다 똑같은데요. 옵션도 좋죠. 성능 기록부가 어떤 내용인지 궁금해서 보겠습니다. 용도 변경 이력은 없음이고요. 여기 인사이드 패널이 W네요. 여기 교환이고, 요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저렴하게 나왔는데 제가 봐서는 참 큰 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뭐 13번 하우스가 교체가 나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사고는 되게 가볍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아, 이 정도 1260 정말 저렴합니다. 키로수 13만 5천이긴 한데, 그리고 노블레스 등급의 거의 풀옵션이기 때문에 썬루프 빠지긴 했죠. 좀 괜찮다고 봅니다. 10만 5천 탔으면 1469만원, 거의 200만원 차이가 나잖아요. 그죠? 요거는 이제 19년 11만 1470만원에서 1570만원까지 93,000km, 네, 95,000 여기 1540입니다. 그래서 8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9만 킬로, 7만, 7만, 6만, 5만 3천, 9만 이렇게 해서 6대인데요. 1580부터 해서 1630, 1640, 67,000, 1640, 53,000, 1740이고요. 아, 이거는 현재 팔렸거나 아니면 현재 매장에서 준비가 안 된 상태인가 합니다. 금액이 높죠. 이 차량이 가장 지금 요 노블레스는 제일 비싼 차량이네요. 네. 자, 요번엔 인텔리젠트 한번 볼까요? 아, 이것도 7대가 현재 매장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연식은 18년부터 19년까지 여기도 다양하게 있습니다. 19년 여기도 있죠. 96,000 1490입니다. 82,000 1530, 42,000km 1620, 87,000 1830, 72,000 탔습니다. 1,900만원. 그 다음에 요거 19,000 탔습니다. 1999, 32,000 탔습니다. 2,050만원. 그래서 총 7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키로수 짧은 차, 요 차 한번 볼까요? 어떤 내용이 있는지. 1,999만원. 자, 외관은 이렇습니다. 약간 남색빛, 파란색빛이 돌고요. 트렁크 모습, 네, 나파 가죽이 보입니다. 앞좌석, 뒷좌석이고요. 앞좌석 전체의 모습, 메모리 시트도 들어갔고요. 아, 차선 이탈, 측방경보, 네, 좋은 옵션 다 들어갔죠. 네, 요거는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주행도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도 예, 고급 옵션 다 들어갔죠. 공조기 모습, 키는 저렇게 두 벌이 준비가 되어 있고, 통풍 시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손따부터 해서 뭐 웬만한 옵션 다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밀러 들어가 있죠. 뒷좌석 열선, 휠과 타이어, 예, 휠도 아주 깨끗합니다. 타이어도 트레이도 아주 좋고요. 내용 너무 좋네요. 15,000km 탔고 완전 무사고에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네, 1,999만원 이런 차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월드컵 에디션 있을까요? 네, 시장에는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자, 해서 1.6과 2.0 총 45대를 설명해 드려봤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부부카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부부카는 15년간 중고차를 판매해온 업체가 되겠고요. 저희 와이프와 함께 10년 넘게 근무를 해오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참 많은 분들이 방문해 주셨고 지금도 많이들 오고 계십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저희 부부카를 검색하시면 가장 상단에 뜨는 사이트가 저희 실시간 쇼핑몰이 되겠고요. 대차거래, 차량 매입, 전액 할부, 비대면 탁송거래를 주 업무로 하고 있습니다. 오시는 길은 수원의 도이치모터월드 433호에서 저희 부부카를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더뉴 K5 2세대 차량 1.6 터보와 2.0 가솔린 엔진만 45대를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 평소에 중형차 K5 시리즈를 생각하셨다면, 그리고 가솔린 모델을 생각하셨다면 45대 중에 찾아보시는 게 어떨런지요. 가장 좋은 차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LPI 모델과 디젤 모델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